옆구리, 허리, 그리고 음낭 통증이 갑자기 아프면 이게 고환암, 고환염전 같은 경우는 응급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묵직하게 아파오는 약간 부은 듯한 고환을 떼내고 싶다. 안녕하세요. 닥터 피털팬입니다. 오늘 그 음낭통증의 모든 것 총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통증 양상을 좀 분류해 보면은 이제 아주 급하게 급성으로 통증이 오는 경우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 갑자기 또 옆구리, 허리, 그리고 음낭 통증이 갑자기 생겼다. 근데 거의 못 참을 정도로 아프다. 이런 경우에 제일 의심할 수 있는 거는 성인에서는 첫 번째 요로결석입니다. 요로결석은 신장에서 돌이 생겨서 이제 요관을 타고 내려오다가 그냥 빠져버리면 통증이 없는데 이제 좁아진 부분에서 걸리게 됩니다. 제일 많이 걸리는 부위가 이제 방광하고 요로가 만나는 잘 걸리게 되거든요. 요게 이제 돌이 걸렸을 때는 심한 통증이 생기는데 그 통증이 이제 음낭 쪽으로 이렇게 전달돼서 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음낭에 문제가 없는데 음낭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정말 심한 통증, 뭐 때울때울 구를 정도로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또 소변 검사를 하면 이제 혈뇨, 피가 나온다든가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고, 엑스레이나 혹은 초음파에서 돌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또 다른 통증, 급성의 통증의 원인 중에 하나는 이 경우는 이제 어린아이죠. 사춘기 전, 16세 이하 어린아이들에서 주로 생기는데, 이제 고환 염전, 염전하면 이제 말이 어려운데 꼬이는 거죠. 이 경우 원래 이제 고환은 이렇게 배 안에 있다가 후복막에 있다가 발생학적으로 내려오면서 음낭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이게 원래 고정이 잘 돼야 됩니다. 근데 고정되는 부분이 이제 발달이 잘 안 돼서 여러 가지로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꼬이게 되면은 혈류가 차단되면서 심하게 아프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음낭이 많이 붓기도 하고 색깔이 파랗게 변하기도 하고 통증이 아주 심하게 생기게 됩니다. 아주 급성기 통증이 되게 어린아이에서 생기는 이제 이런 경우죠. 또 이거와 이제 감별이 꼭 필요한 통증의 원인이 바로 이제 부고환염입니다. 부고환염이라는 거는 이제 그 균에 의해서 정관을 통해서 부고환에 염증이 생기는 건데, 이것도 이제 심하면은 고환이 많이 붓거든요. 붓고 아프고 건들기만 해도 아프고 색깔도 막 이렇게 발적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환염전과 이제 부고환염이 딱 봐서는 감별을 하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걸 이제 촉진으로 해서 알아보려고, 왜냐면 이제 고환염전 같은 경우는 응급 상황이거든요. 꼬인 걸 빨리 풀어줘야지만 되고, 안 풀어주면 이제 고환이 괴사가 생길 수도 있는 병이고, 부고환염 같은 경우는 약물 치료, 항생제 치료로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치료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정확히 진단하기 중요한데, 예전에 이제 손으로 만져봐서 약간 들어줘서 통증이 좀 좋아지면, Phalen sign이라고 하는데, 들어줘서 좀 통증이 감소되면은 부고환염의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사실 저도 그렇게 해서 감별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왜냐면 초음파로 정확하게 진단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 초음파를 딱 해보면은 고환으로 혈류가 공급이 안 되는 게 딱 차단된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제 고환염전이라고 확실히 진단할 수가 있고, 반대로 이제 부고환이 많이 부어 있고 그 혈류가 많이 증가되거든요. 이제 이런 경우는 부고환염, 이때는 이제 항생제 쓰고 치료하게 됩니다. 뭐 나이에 따라서 이제 감염 발생시키는 균은 좀 다릅니다. 어쨌든 이런 통증을 생길 수 있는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가 이제 부고환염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음낭이 이렇게 묵직하게 아파오는, 이렇게 약간 부은 듯한, 뭐가 이렇게 꽉 찬 듯한 그렇게 느끼는 통증의 경우입니다. 대표적인 질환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정계정맥류라는 질환입니다. 뭐 제가 참고 정계정맥류에 대한 포스팅을 많이 해서 이 내용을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은 정맥이 늘어나 있는 거죠. 음낭 안에 정맥이 꾸불꾸불하게 늘어나서 마치 우동 면발처럼 늘어나 있고, 오래 힘을 주거나 또 오래 서 있거나 그러면 늘 팽창되면서 아파오는 그런 통증이 있습니다. 정계정맥류가 대표적인 질환이고, 또 하나는 이제 비슷한데 탈장입니다. 이 두 질환이 혼동돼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탈장은 이제 복강 안에 있는 내장이나 장이 음낭으로 내려와서 음낭이 이렇게 부푸는 거죠. 그러니까 내려오면은 빵빵하게서 불편하고, 또 이렇게 만져서 누르면 쭉 들어가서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지는 이제 게 서혜부 탈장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음낭수종이라고 해서 음낭에 물이 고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림프 순환이 좋지 않아서 물이 고이면은 이렇게 음낭이 탱탱하게 붓거든요. 통증을 유발하는 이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질환은 이제 음낭에 뭔가 차서 생긴다는 점에서 공통점이지만 각각 다른 원인이고, 그에 따라 치료도 달라지게 되죠. 네, 또 다른 원인으로는 이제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이게 피리포미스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음낭 안쪽 허벅지, 엉덩이 부위를 지배하는 감각신경이 있는데 이게 골반 안쪽에서 내려오거든요. 제가 이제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제 근육, 이 피리포미스 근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근육 사이로 이 신경이 지나가는데 이게 오래 앉아있는 생활이 오래 지속되거나 혹은 이제 운동에 따라서 혹은 선천적으로 이 신경이 근육 밑으로 중간으로 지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신경이 눌려서 음낭의 통증이 생기는 경우, 실제로 음낭의 문제는 없지만 그쪽을 지배하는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통증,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어려운 그 질환 중에 하나가 이제 만성 음낭통증 증후군, 만성 골반통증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질환입니다.
이 증후군이 붙으면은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disease, 병이라기보다는 어떤 증상을 뭉뚱그려서 이제 표현하는데 그만큼 원인을 잘 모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그러니까 6개월 이상 음낭 쪽이나 골반, 회음부 쪽에 통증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에 원인은 잘 모르는데 아마도 만성 전립선염이나 이 원인이지 아닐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 이제 이런 질환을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치료가 쉽지는 않습니다. 환자분들은 되게 많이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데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어서 거기에 대한 이제 원인이 될 만한 것들 하나씩 치료하면서 경과를 보게 되는데 이제 진통제를 써서 이제 증상을 대증적으로 증상을 치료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임상 경험을 하다 보면은 통증을 알기 어려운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무슨 소변 검사든 혈액 검사든 혹은 초음파를 봐도 딱히 이상이 보이진 않는데 환자분은 불편해 하시는 경우죠. 저도 이런 경우가 참 안타까운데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또 어느 분은 정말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고환을 떼내고 싶다 그렇게 느끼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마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이제 고환으로 가는 정관 주변이 이제 복막이 밑으로 내려와서 고환을 싸고 있는데 워낙 통증이 민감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보이지 않는 지속적인 자극 이걸로 인해서 통증이 생기는 걸 보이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정확한 치료 방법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환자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프면 이게 고환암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제 고환암의 우리 이제 교과서적으로 보면은 고환암의 특징은 통증이 없는 종괴 뭐 이렇게 많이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고환 말고 뭐가 단단하게 만져지는데 통증이 없다. 오히려 이런 경우는 진짜 암이나 이런 걸 생각할 수도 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아프면 오히려 다른 질환, 염증성 질환의 가능성이 높은데 아프지 않으면서 뭐가 만져진다 이런 때는 꼭 검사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음낭에 생기는 통증에 대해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은 꼭 전문의 진료 받으시고 정확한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닥터 피터팬이었습니다.